노후 부부관계 개선을 위한 다섯 가지 팁. 일. 하루 삼십 분 대화하기. 현대사회에서 바쁜 일상으로 인해 부부간의 대화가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노후에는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지만 정작 의미 있는 대화는 줄어들기 쉽습니다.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의식적으로 대화 시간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 공유하기. 각자의 하루 일과를 공유함으로써 서로의 삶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작은 일상의 순간들, 예를 들어 오늘 만난 사람들, 읽은 책이나 뉴스, 흥미로웠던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서로의 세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어땠어? 라는 단순한 질문으로 시작하여 진정한 관심을 보이며 경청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서로의 감정 이해. 단순히 사건이나 활동에 대한 공유를 넘어 그것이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켰는지 이야기하는 것이 깊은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그 일이 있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니? 라고 물어봄으로써 감정적 연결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는 신체적 변화, 사회적 역할의 변화 등으로 인한 다양한 감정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고 공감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갈등 예방. 정기적인 대화는 작은 오해나 불만이 큰 갈등으로 발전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 문제점을 조기에 발견하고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건강 문제, 재정 문제 등 새로운 스트레스 요인이 생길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해 정기적으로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밀감 형성. 꾸준한 대화는 감정적 친밀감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표현되면서 관계의 질이 향상됩니다. 노년기에는 자녀와의 관계 변화, 친구들의 상실 등으로 배우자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므로 이러한 친밀감 형성은 더욱 중요합니다. 이. 함께하는 취미 만들기. 노후에는 시간적 여유가 생기면서 새로운 취미를 발견하고 발전시킬 좋은 기회가 됩니다. 함께하는 취미 활동은 부부관계에 활력을 불어넣고 공통의 경험을 통해 결속력을 강화합니다. 공통 관심사 발견. 각자가 관심 있는 분야나 배우고 싶었던 활동들을 나열해보고 그 중에서 공통된 것을 찾아보세요. 혹은 완전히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원예, 요리, 여행, 악기 연주, 댄스, 등산, 독서 모임 등 다양한 활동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에게 즐거운 경험이 될 수 있는 활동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즐거운 시간 공유. 함께 취미를 즐기는 과정에서 웃음과 즐거움을 나누게 됩니다. 이는 일상의 스트레스와 노년기의 여러 도전들을 잊게 해주고 관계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도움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협력하는 기쁨도 느낄 수 있습니다. 추억 만들기. 함께하는 취미 활동은 소중한 추억을 만드는 기회가 됩니다. 이러한 공유된 경험은 나중에 회상하면서 다시 기쁨을 줄 수 있으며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함께 찍은 사진이나 만든 작품들을 모아두면 좋은 추억거리가 됩니다. 대화 주제 풍성. 공통의 취미는 자연스럽게 대화 주제를 제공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정보를 공유하면서 서로에게 새로운 측면을 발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오랜 시간 함께 해온 부부 사이에서도 서로에 대한 새로운 발견과 존경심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삼. 각자의 공간 존중. 오랜 시간 함께 생활하면서도 개인의 정체성과 공간을 유지하는 것은 건강한 관계의 핵심입니다. 특히 노후에는 은퇴 후 함께 보내는 시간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이 균형을 맞추는 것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개인 시간 보장. 각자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신만의 취미를 즐기거나 친구를 만나거나 단순히 혼자 사색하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중 특정 시간을 각자의 활동을 위해 할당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개인 시간은 자기 자신을 돌보고 재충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독립성 인정. 서로의 취향, 습관, 관심사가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하고 존중하세요. 모든 것을 함께할 필요는 없으며 각자의 독특한 개성을 유지하는 것이 관계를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배우자의 선택과 결정을 신뢰하고 지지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해소. 적절한 개인 공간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감정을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노년기에는 건강 문제, 역할 변화 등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 있으므로 이를 건강하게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할 시간과 공간을 마련해주세요. 관계의 신선함. 잠시 떨어져 있다가 다시 만났을 때 나눌 이야기가 생기고 서로를 더욱 소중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적절한 거리감은 오히려 관계의 신선함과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당신이 없는 동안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 나눌 수 있는 경험이 있다면 대화는 더욱 풍성해집니다. 사. 칭찬과 감사 표현. 오랜 세월 함께하다 보면 서로에 대한 감사와 인정을 표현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거나 소홀히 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감정 표현은 노년기 부부관계의 만족도를 크게 높여줍니다. 긍정적 분위기 조성. 일상 속에서 작은 것에도 고마움을 표현하고 칭찬하는 습관은 가정 내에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듭니다. 오늘 저녁 정말 맛있네. 항상 내 건강을 챙겨줘서 고마워 같은 간단한 말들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말은 긍정적인 감정과 행동을 불러일으키는 선순환을 만듭니다. 서로 인정하기. 배우자의 노력, 성취, 좋은 성품을 구체적으로 인정해주세요. 노년기에도 여전히 성장하고 기여하는 존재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사회적 인정이 줄어들 수 있으므로 배우자의 인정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관계 개선. 감사와 칭찬은 상대방에게 가치 있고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줍니다. 이는 서로에 대한 애정과 존중심을 키우고 관계에 대한 만족도를 높입니다.
감사함을 표현하는 순간은 그 자체로 친밀감을 형성하고 유대를 강화합니다. 행복감 증진. 감사와 칭찬을 주고받는 관계에서는 서로가 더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감사를 표현하는 습관은 개인의 정신 건강과 웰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노년기의 행복은 큰 이벤트보다는 이러한 일상적인 긍정적 교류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 함께 계획 세우기. 노년기에도 여전히 미래를 바라보고 계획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함께 꿈꾸고 계획하는 과정은 부부관계의 목적과 방향성을 부여합니다. 미래 설계 공유, 건강관리 계획, 거주 환경 변화, 여행이나 취미 활동 등 노년기의 다양한 측면에 대해 함께 이야기하고 계획을 세워보세요. 서로의 바람과 걱정을 솔직하게 나누면서 공동의 비전을 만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우리 건강을 위해 매일 삼십 분씩 산책하는 것을 어떻게 생각해? 같은 제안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공동 목표 설정. 단기적, 장기적 목표를 함께 설정하고 달성해 나가는 과정은 성취감과 연대감을 제공합니다. 여행 계획, 건강 목표, 새로운 기술 습득, 봉사활동 참여 등 다양한 영역에서 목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목표들을 달성하기 위해 함께 노력하는 과정에서 팀워크가 강화됩니다. 기대감 형성. 함께 기대할 수 있는 일들이 있다는 것은 삶의 활력과 기쁨을 더합니다. 다가오는 여행, 가족 행사, 새로운 취미 클래스 등을 함께 기대하면서 일상에 즐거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감은 현재의 어려움이나 단조로움을 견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삶의 활력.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과정은 삶의 목적의식과 방향성을 부여합니다. 이는 노년기에 흔히 경험할 수 있는 무기력함이나 상실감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함께 도전하고 성장하는 경험은 나이에 관계없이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노후의 부부관계는 수십 년간의 경험과 기억, 그리고 앞으로의 시간을 함께 나누는 특별한 관계입니다. 이 시기에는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 그리고 의식적인 노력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위의 다섯 가지 팁을 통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한 노후 부부 생활을 영위하시길 바랍니다.